오늘 아침 서울 국제공항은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인기 아이돌 동완과 윤아가 함께 모습을 드러내자 수십 명의 경호원이 그들을 둘러싸며 철저히 보호했다. 두 사람이 등장한 순간 공항은 팬들과 언론의 플래시 세례로 가득 찼다. 이들이 제주도에서 결혼식을 올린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더 큰 충격과 기쁨을 선사했다. 동완과 윤아는 각각의 그룹에서 뛰어난 실력을 인정받으며 많은 사랑을 받은 스타들이다. 그들의 결혼은 단순한 개인적 사건을 넘어 그들을 지켜봐 온 팬들에게도 큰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두 사람이 선택한 제주도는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결혼식 장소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팬들은 그들이 사랑을 맹세할 아름다운 풍경을 상상하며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 소셜미디어는 이미 축하 메시지와 행복한 반응으로 넘쳐났다. 팬들은 샵사인 동완윤아 결혼 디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었다. 결혼식의 공식 발표가 이루어지기도 전에 이들의 결혼 소식은 에스엔에스와 각종 매체에서 빠르게 확산되었고 결혼식을 실시간으로 보고 싶다는 요청도 쏟아지고 있었다. 비록 결혼식의 세부 사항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팬들은 제주도의 그림 같은 풍경과 함께할 그들의 특별한 날을 이미 마음속으로 그리고 있었다. 팬카페와 포럼에서는 결혼식 날짜, 장소, 그리고 참석할 인물에 대한 다양한 추측들이 오갔다. 동완과 윤아가 워낙 사랑받는 아티스트들이기 때문에 결혼식에는 수많은 유명 인사들이 참석할 것으로 예상되었다. 이는 결혼식이 단순한 개인적인 축하를 넘어서 대중과 팬들이 함께 기뻐하는 거대한 축제가 될 가능성도 열어두었다. 결혼식이 방송으로 공개된다면 전 세계의 팬들이 이 감동적인 순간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이미 팬들은 두 사람의 결혼식이 어떤 형식으로 진행될지, 그리고 어떤 감동적인 순간들이 펼쳐질지를 상상하며 설렘에 가득 차 있었다. 동완과 윤아의 사랑이 결혼식을 통해 더욱 깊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은 팬들 모두의 소망이었다. 이 결혼식은 두 사람의 사랑만이 아니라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을 한층 더 깊게 만들어 줄 것이 분명하다. 그들의 결혼은 단순한 개인의 새로운 출발이 아니라 함께 걸어온 팬들에게도 의미 있는 순간이 될 것이다. 팬들은 계속해서 동완과 윤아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하며 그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여정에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결국 동완과 윤아의 결혼은 그들의 사랑 이야기의 새로운 시작일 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커다란 기쁨을 안겨줄 것이다. 팬들과 함께 축하할 그들의 새로운 출발은 더욱 의미 있고 특별한 순간이 될 것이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이 그들의 행복을 지켜보며 응원할 것이다.